우리 소액님들 안녕하세요. 베프옥션 월세모닝콜 세연쌤입니다. 오늘은 소액투자 가능한 투자처인 공매, 주차장 물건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주차장은요, 공매에만 있는 물건입니다. 임대 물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매각 물건이 아닌 임대 물건입니다. 소액을 가지고도 투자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투자금을 나중에 모두 회수할 수 있는, 그리고 매달 매달의 매출이 나의 수입이 되는 이런 아주 고수익의 물건입니다. 그래서 월급처럼 월세처럼 따박따박 내 통장에 이렇게 꽂히는 그런 물건인데요. 이 주차장 물건은요, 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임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1년짜리가 있고요. 또 1년 하고 나서 또 1년을 연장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있어요. 그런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온비드 공매 주차장을 입찰하시기 전에는 이런 공고문을 잘 읽어보셔야 되거든요. 오늘 이 세연쌤과 함께 주차장 공매 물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주차장 물건을 어떻게 찾고 검색하는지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네이버에 온비드라고 치시면은요, 이렇게 온비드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부동산 클릭하시고요. 물건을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조건을 설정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죠. 자, 여기에서요. 자, 전체, 매각, 임대, 대부. 네, 주차장은 제가 임대라고 말씀을 드렸죠? 임대 클릭하시고 입찰 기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요. 입찰 기간을 그래도 모르니까 조금 늘려서 볼게요. 4월 30일까지. 그리고 용도 선택에서는 토지를 선택하세요. 그 다음 여기에 주차장을 찾으시면 돼요. 여기 있죠? 주차장. 주차장 클릭 하시면 검색. 그랬더니 이렇게 총 19건의 주차장 임대 물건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네, 요렇게 사진도 있고 여기 보면은 처분 방식 임대대부 공유재산이에요. 그죠? 공유재산, 용도는 주차장, 토지 면적이 나옵니다. 임대기간은 1년이고요. 이 물건은 입찰 방식이 제한 경쟁 방식인데요. 일반 경쟁 방식 이런 것도 있어요. 요건 잘 살펴보세요. 제한 경쟁 방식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제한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유찰 횟수는 0회, 집행기간은 경상남도 통영시청이 집행기간으로 나오고요. 담당자 정보가 여기 있어요. 예, 이 교통과 김상철 이분이 담당자세요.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하시면은요, 여기 전화를 하셔서 꼭 문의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물건 세부 정보가 나오고요. 자, 입찰 정보에 보시면 자, 여기 밑에 이렇게 입찰 기간하고 나오고요. 밑에 보면은 공고문이 있어요. 공고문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다른 물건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번호가요. 2020-0100-000164번이네요. 네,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있는 물건이고요. 긴고랑로 68부터 긴고랑로 105 일대 주차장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 봤더니 처분 방식 임대대부 공유재산 나와 있어요. 내용은 거의 똑같아요. 그죠? 용도가 주차장이고요. 면적은요. 토지가 948제곱미터입니다. 임대기간은 1년이고요. 여기는 1년으로 나왔지만 나중에 공고문을 살펴보면은 1년이 더 연장이 될지 2년이 더 연장이 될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자, 입찰 방식은요. 제한 경쟁 방식이고요. 자, 입찰 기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제가 이 방송을 찍는 게 4월 5일이에요. 4월 5일 오늘이네요. 자, 유찰 횟수는 두 번이 유찰이 됐어요. 또 유찰이 될지 이번에 낙찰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네요. 자, 집행기간이요. 서울특별시 광진구이고요. 자, 담당자 정보 보겠습니다. 교통지도과 안그래. 성함이 굉장히 예뻐요. 자, 안그래님이 담당자이시네요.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되고요. 최저 입찰가 7,470만 8,370원입니다. 자, 최저 입찰가보다는 높이 쓰셔야 되죠. 예, 당연합니다. 물건 세부 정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른 거는 위에 다 나와 있었고요. 네. 명도 책임자는 낙찰자이고요. 자, 입찰 정보 보도록 할게요. 자, 공매 이 주차장은 명도를 뭐 따로 할 게 없어요. 그 계약이 끝났기 때문에 그 전에 임대했던 분은 그냥 나가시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입찰 정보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는요, 자, 공고문을 제가 꼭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위에는 입찰 기간이 나옵니다. 입찰 기간, 이 시간 안에 꼭 입찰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다음 게시 일자 있고요. 자, 첨부 파일에서 공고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용주차장, 수탁관리자 선정, 전자입찰 재공고 3회차, 유찰이 두 번 됐었던 물건이지요. 자, 여기에서 자, 빨간색으로 적혀있는 부분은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입찰을 준비하시는 분들 누구나 이 공고문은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해서 놓치는 부분 없이 꼭 읽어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어떻게? 아까 담당자에게 전화를 하시면 되겠죠. 자, 입찰에 앞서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잘 적혀 있네요. 자, 본 공고는 입찰 가격 대비 주차장의 수익성 문제 등을 사유로 주차장 운영의 중도 포기로 인한 입찰을 공고한대요. 중도 포기했어요.
자, 그래서 시세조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요, 시세조사 어떻게 해야 되죠? 매출조사를 하셔야 돼요. 매출이 얼마가 일어나는지 그게 시세조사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입찰가를 정해야 되는데 이 매출조사를 잘못해서 심지어 이 매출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입찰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여러분들은 그런 분이 없을 거라고 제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시세조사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다 읽어보시고 부당요구 청구, 주차요금 감면 미적용, 불친절 등 부적절한 주차장 운영 사례 발생 시 계약 해지 등 엄중히 조치할 예정이래요. 엄중히 조치할 예정이래요. 자, 다른 것도 잘 읽어보셔야 되고 밑으로 내려왔더니요. 여기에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뭘까요? 입찰에 붙이는 사항, 대상 주차장 및 예정 가격. 그죠? 요 물건이고요. 자, 구획수가 뭐예요? 구획수는 주차를 할 수 있는 면수입니다. 78면으로 되어 있어요. 78면이에요. 그런데 이 공고문에 나와 있는 면수와 실제로 현장에서의 면수가 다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 답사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주차면 78면에서 장애인 주차구역 2면을 포함되어 있대요. 장애인 주차구역이 2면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또 경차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뭐 50% 할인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가셔가지고 그런 내용들도 담당자한테 물어보고 꼭 적용을 해서 매출액을 정확하게 조사하셔야 됩니다. 자, 위탁기간 및 조건에 봤더니 2021년 5월 1일인데요. 2023년 4월 30일 운영 개시일로부터 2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2년까지 할 수 있는데 지금 전에 낙찰받으셨던 분은요, 포기하신 거예요. 수익이 안 나니까. 실제로 이런 사항이 있어요. 자, 주차 운영 시간에 대해서 내기가 되어 있네요. 동절기랑 하절기가 다소 다르고요. 여기는 뭐 9시간, 10시간, 토요일 같은 경우 6시간 운영이 되고 법정 공휴일이나 뭐 공휴일 요런 때 일요일에는 무료로 개방이 됩니다. 자, 주차 요금은요, 5분에 200원이에요. 그러면 10분에 400원이겠어요. 그쵸? 1시간이면 2,400원이라는 요금이 부여가 되고 월 정기요금은 10만 원이네요. 그쵸? 1주차는 몇 대 정도 되는지, 또 1주차의 매출액과 월 주차를 하는 차량은 얼마나 되는지 월 주차의 매출액도 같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쵸? 자, 또 밑으로 봤더니 뭐 쭉 한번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인인증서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이 입찰을 하시려면 그런 부분을 잘 모르시면 여기 온비드의 고객센터가 굉장히 친절해요. 거기에 전화하셔가지고 안내사항을 잘 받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낙찰자 제출 서류가 있어요. 낙찰일로부터 7일 이내에 제출하셔야 되네요. 그쵸? 여기 봤더니 계약 시에 제출 서류하고요. 계약하고 나서의 제출 서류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준비하셔서 무효 처리되지 않도록, 그리고 내 보증금을 잃지 않도록 잘 챙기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쭉 공고문 읽어보시면 되고요. 요렇게 빨간색으로 선이 꺼져 있어요. 그죠? 자, 노상주차장이라고 좀 우리가 예측할 수 있고, 자, 용마 사거리에서 중곡 사거리 요 사이에 요렇게 양쪽으로 해서 노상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아까 78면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지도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도를 봤더니요. 여기 용마 사거리네요. 그죠? 여기에서 쭉 밑으로 나와서 내려와서 여기가 중곡 사거리, 예, 이쪽이죠. 여기 사이에 아까 두 줄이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양쪽으로. road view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직접 현장에 가기 전에는 반드시 road view를 한번 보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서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 카메라, 그쵸? 요렇게 파란색 부채 모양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카메라를 바라보는 곳이죠. 자, 요 양쪽으로 요렇게 잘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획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여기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렇게 봤더니 뭐 차가 꽉 들어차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반드시 현장에 가셔서는요, 거기 담당하고 계시는, 관리하고 계시는 분하고 좀 대화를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를 좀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돼요. 예, 그래서 말을 잘해야 돈을 번다. <laughs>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 실제로 내가 주차도 해보고 몇 시간 동안 그곳에 상주하고 계시면서 실제로 회전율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지 매출이 잡히겠죠? 자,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road view로 한번 저기 용마 사거리까지 쭉 가보는 거예요. 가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현장 답사하실 때 미리 road view로 먼저 보고 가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온비드 공매 주차장 물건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수익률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물론 가정하에 하는 거예요. 자, 78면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서 두 면은 장애인 주차구역이라고 기재를 해놨어요. 그죠? 그리고 그럼 76면에서 우리가 20% 정도는 뭐 경차라든지 무료 주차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을 빼고 나면 60면이라고 한번 볼게요. 60면. 네, 60대의 차가 주차할 수 있는 거죠. 1시간 요금이 2,400원이에요. 그러면 평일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에 10시간이라고 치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6시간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자, 평일이 22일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토요일이 4일 정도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만약에 이게 100%로 회전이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평일 기준으로 한 달 매출은 3,168만 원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요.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6시간으로 잡았을 때 월 4회이죠. 4일이니까 345만 원이라고 하는 매출이 발생되는데요. 이게 이제 한 달이에요. 더했더니 3,513만 원이라고 하는 한 달 매출이 잡힙니다. 근데 우리는 12개월이죠. 곱하면은 4억 2,156만 원이라고 하는 1년 매출이 잡히는 겁니다. 여기에서 100%의 회전율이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만약에 한 80% 정도 회전이 된다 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은 제가 월주차는 뺐습니다. 가정했을 때 80%는 3억 3,700만 원이에요. 또 70%로 만약에 회전이 된다. 2억 9,500만 원입니다. 60% 회전율이다. 2억 5,300만 원. 50% 회전율이다. 2억 1,000만 원입니다. 이렇게 1년의 매출을 정확하게 알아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회전율이 70%라고 만약에 가정을 했을 때는요. 연매출이 만약에 3억이다. 그랬을 때 연매출 3억에서 우리는 낙찰가가 임대료예요. 낙찰가에서 또 직원을 만약에 고용을 한다면 월급하고 공과금 같은 거 나가거든요. 그게 한 3천만 원 정도가 돼요. 그래서 낙찰가와 그리고 직원 인건비하고 공과금 요런 비용을 빼면은 그게 1년의 순수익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입찰가를 2억 2,900만 원이라고 예를 들어서 다 빼고 가정을 했어요. 거기에 나누기 12 하면은 12개월이잖아요. 이게 낙찰 받았을 때 일시불로 내야 되는 경우가 있고 3, 4분기로 나눠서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소액분들은 가능하면 일시불보다는 나눠서 내는 거를 권장할게요. 왜냐하면 이 매출에서 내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처음에 내는 거 말고는 나중에 내 돈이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2억 2,900만 원으로 만약에 낙찰을 받았을 경우에는 한 달에 1,900만 원이 임대료로 나갑니다. 그런데 이게 3개월, 3, 4분기로 만약에 내야 되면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매출에서 임대료를 내고 나머지는 내 수익이 되는 거죠. 1년의 순소득은 3,600만 원이에요. 매달 매달 300만 원씩의 이 매출 수익을 내가 벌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차장 공매는 매출을 이용해서 내가 수익을 내는 이런 방식입니다. 이렇게 한 예로 우리가 한번 주차장 공매, 자, 온비드 공매 중에서도 주차장 임대 물건에 대한 수익을 한번 같이 살펴보았어요. 네, 물론 이 금액보다 훨씬 작게 해서 할 수 있는 주차장도 훨씬 많아요. 소액을 이용해서 매달 매달 월급처럼 월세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주차장 공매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세연쌤이 오늘 우리 소액님들한테 이 주차장 공매, 온비드 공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이유는요. 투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도 주차장 공매를 한 번씩 입찰을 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희 이제 아빠가 부산에 계세요. 부산에 계시는데 지금 쉬고 계십니다. <laughs> 그래서 뭐 소일거리도 하실 겸 용돈도 좀 버실 겸 해서 하나 좀 낙찰을 받아드리려고 계속 입찰을 보고 있는데, 사실 좀 운이 좋은 경우에는요, 그 매출 장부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조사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매출보다 훨씬 높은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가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절대 이렇게 위험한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겠죠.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그 다음에 포기를 하고 다시 공매 물건으로 이렇게 재공고가 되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그러면 내 보증금은 받을 수가 없어요. 절대 이렇게 위험한 투자하시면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시세조사. 네, 정말 중요합니다. <laughs> 자, 우리 소액님들 하루하루 굉장히 열심히 사시고요. 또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이 월세모닝콜 세연쌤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좋은 정보 나누고 있는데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작은 소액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너무 겁먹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고, 항상 이 월세모닝콜 세연쌤이 우리 소액님들 응원하잖아요. 그죠? 화이팅! <laughs> 자, 오늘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세모닝콜 안녕.